안녕하세요. 강구룡입니다. 레벨 업 일러스트레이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요, 신나는 리듬에 맞춰 컬러풀한 앨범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앨범 커버처럼 인쇄를 할 제작물들은 확대를 해도 이제 깨지지 않는 일러스트레이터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럼 함께 따라해 봅시다. 먼저 원형 도구를 선택합니다. Shift 키를 누른 채로 쭉 드래그해서 정원을 만들고 직접 선택 도구 단축키 A를 눌러 특정 부분을 선택 후 제거합니다. 윤곽선 미리 보기 단축키 Command Y를 누르고 연필 도구 단축키 N을 누릅니다. 특정 패스에서 Shift를 누른 채로 쭉 그어주면 이렇게 직선이 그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Shift를 떼고 그리면 이런 유기적인 곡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다시 Shift를 누른 채로 직선을 쭉 긋고요. 특정 지점에서 펜 도구 단축키 P를 눌러서 특정 부분과 다른 특정 부분을 연결한 뒤 Shift를 눌러 쭉 펴주세요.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특정 지점을 누른 상태에서 이동하거나 완성도 있게 고쳐나가면 됩니다. 완료 후 Command Y를 누르면 우리가 어렸을 때 한 번쯤 본 적 있는 음표가 완성됩니다. 자, 다음으로 물감 튀는 이미지를 하나 불러옵니다. 파일 메뉴에 가져오기에서 JPG나 PNG 등 다양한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불러온 다음 선택 후 선택 영역 잠그기 단축키인 Command 숫자 2를 눌러 잠궈줍니다. 이렇게 고정된 상태에서 색상을 라인에 맞춘 다음에 마젠타 색상으로 바꿔서 다시 N키를 눌러 연필 도구로 아웃라인을 그려주세요. 자, 그럼 굉장히 쉽게 물감 모양을 그릴 수 있겠죠. 계속 이어서 그림을 그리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은 물감 튀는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라인에 지정된 컬러를 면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면이 채워집니다. 한두 세 개 더 만드셔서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유기적인 이미지들을 한번 그려봅시다. 자, 이제 음표와 만든 물감을 이용해서 결합해 볼게요. 음표는 지금처럼 색을 입히면 되는데요. 음표를 더 만들고 싶을 경우에 옵션 키를 눌러서 복사하고 Shift를 누른 채로 정비례하게 줄인 다음 다른 색상의 음표를 만들고 물감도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서 보다 풍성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물감을 이렇게 하나로 뭉치면 훨씬 더 물감의 느낌이 강조되는데요. 다만 겹친 부분의 색상이 보이지 않아서 조금 단조로운 느낌이 들죠. 자, 이 경우 전체 이미지를 선택하고 윈도우 메뉴에서 투명도를 선택하면 투명도 패널이 열립니다. 자, 여기서 곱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색상과 색상이 겹쳐진 부분에 또 다른 색상이 만들어져서 훨씬 더 생동감이 있죠? 음표도 마찬가지로 곱하기로 설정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음표와 물감을 결합해주면 훨씬 더 풍성한 이미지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방식으로 정리해서 지금 보는 것처럼 음표를 추가하고 물감을 결합해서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었다면 전체를 선택하신 후 Command G를 눌러 그룹을 만듭니다. 자, 어때요? 훨씬 더 재밌어졌죠? 마치 멜로디가 물감 튀듯이 자유롭게 발산하는 느낌이 연출됩니다. 이제 앨범 사이즈에 맞는 사각형 박스를 하나 만들고 그 안에 결합한 이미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먼저 사각형 도구를 클릭한 다음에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쭉 드래그해서 정사각형을 만듭니다. 자, 이때 사각형 박스가 이미지 위로 올라오도록 사각형 박스를 선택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정돈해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두 이미지를 클릭하고 오브젝트 정렬에 가로 가운데, 세로 가운데 기능을 이용해서 정렬시킵니다. 정렬한 상태에서 두 이미지를 선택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를 선택하면, 자, 신기하죠? 이렇게 이미지가 앨범 커버 안으로 깔끔하게 들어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더블 클릭하면 그 안에 그룹이 된 이미지들을 선택해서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더블 클릭을 하면 개별 오브젝트를 또 조정할 수가 있으니까요. 개별로 위치를 조정해서 전체적인 레이아웃을 만들어 갑니다. 이제 패턴을 추가해서 앨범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 볼게요. 먼저 원을 하나 만든 다음에 오브젝트에서 반복 격자를 누르면, 자, 신기하게 이렇게 박스 크기만큼 자동으로 격자무늬 원 패턴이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서 좌우 핸들바를 조정하면 훨씬 더 촘촘한 모양의 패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박스 안에 원 하나를 더블 클릭해서 모양을 바꾸면 다른 원들도 동시에 모양이 바뀝니다. 또는 직접 선택 도구를 선택 후 원을 클릭해서 꼭지점을 이렇게 이동시키면 찌그러진 원 모양의 패턴을 한 번에 적용할 수 있으니까요. 굉장히 편리합니다. 다시 돌아간 다음에 오브젝트 메뉴에 반복해서 옵션을 누르면 1mm 단위로 수치를 입력을 해서 간격을 정확하게 조절할 수 있고요. 격자 유형을 바꾸면 어긋난 패턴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패턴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는 Object 메뉴에서 반복을 선택 후 이번에는 방사형을 클릭하면 이렇게 하나의 꽃무늬 패턴처럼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따라 해보세요. 저는 Object에서 확장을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서 Object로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옆에 큰 동그란 object를 만들고 둘 다 선택 후 좌우 정렬을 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를 선택해서 하나의 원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이 패턴을 선택 후 Command C로 복사한 다음에 앨범을 선택 후 더블 클릭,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해서 이미지를 선택할게요. Command V를 누르면 이 이미지 안으로 패턴을 넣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상하로 패턴을 입력해서 이제 앨범이 훨씬 풍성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앨범에 텍스트를 입력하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 앨범에서 물감을 조금씩 움직여서 정리를 하고요. 문자 도구를 클릭해서 텍스트 박스를 만들고 관련 정보를 입력합니다. 문자를 선택하고 문자 패널에서 조금 더 딱딱한 느낌이 나는 폰트로 바꿀게요. 여러분들도 각자 좋아하는 폰트로 바꾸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단락 패널에서 가운데 정렬을 하면 글자가 가운데로 배치됩니다. 자, 다시 문자 패널로 돌아가고 Play Music은 제목이니까 폰트를 조금 더 키울게요. 이렇게 폰트를 키우다가 라인이 달라질 경우 텍스트 박스를 좌우로 넓혀주면 됩니다. 자, 이제 앨범 위에 이렇게 가운데에 배치를 하면 되겠죠? 폰트 색상을 흰색으로 바꾸면 눈에 훨씬 잘 띌 겁니다. 다만 이 제목은 좀 더 물감이 둥근 느낌과 잘 맞아야 되니까 폰트를 바꿔볼게요. 예를 들어 이렇게 둥근 느낌의 폰트로 바꿔주면 훨씬 더 느낌이 살겠죠. 미세하게 이런 크기나 간격을 조정해서 끝까지 다듬어주면 훨씬 더 이미지가 돋보이는 앨범 커버가 완성이 됩니다. 앨범 커버가 완성되었으니 1강에서 배운 대로 파일 메뉴에서 저장을 눌러 저장을 하시거나 내보내기에서 내보내기 형식을 눌러 PNG나 JPG 등 원하는 형식으로 저장 후 사용해 보세요. 자, 지금까지 이미지와 패턴을 활용해 앨범 커버를 디자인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나 나만의 플레이리스트를 위한 앨범 커버를 한번 직접 디자인해 보세요. 자, 세상에 하나뿐인 앨범 커버니까요. 훨씬 더 소장 가치가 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캐릭터 디자인을 한번 해볼게요. 3강에서 만납시다. 지금까지 강구령이었습니다.